54세 치과의사 이수진, 47세 폐경이지만 2세 갖고파 세 번째 결혼 앞둔 설렘. 치과의사 겸 인플루언서 이수진이 세 번째 결혼을 앞두고 2세를 갖고 싶다는 바람을 드러냈다. 이수진은 지난 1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제나의 행복을 위해 둘째 낳는 걸 참다 47세의 폐경 이라는 글과 함께 딸과의 인증샷을 공개했다. 이어 그는 집중해 기도해야지. 아브라함과 사라는 100살, 99살에 첫 아이를 가졌다 하니 믿고 기도하기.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주세요. 라고 덧붙였다. 이수진이 공개한 사진에서 그는 외동딸 제나와 마치 자매 같은 분위기를 풍겨 놀라움을 안겼다. 이수진의 피드를 접한 한 네티즌은 다시 생리하길 바라는 거냐? 라고 댓글로 물었고 이에 이수진은 사랑하는 사람의 아이 갖고 싶다는 생각이죠. 고 털어놨다. 한편 이수진은 20년 동안 남사친으로 지낸 4세 연상의 사업가와 오는 11월 1일 세 번째 결혼식을 올린다. 그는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20대 딸과 유튜브 채널을 함께하는 등 당당한 싱글맘의 모습을 공개해왔다. 이지수 디지털뉴스팀 기자.